예, 안녕하세요. 저는 어, 교대역 근처에서 서초 아가페 의원을 운영을 하고 있는 가정의학과 전문의 배상필입니다. 예, 장애인 주치, 어, 건강주치 시범 사업은 이천십팔 년에 시작이 됐는데, 아무래도 장애인분들이 몸이 불편하거나 또 여러 가지 이유로 병원에 가기가 쉽지가 않고, 그래서 어, 건강관리하기가 좀 어려운데, 정부에서 좀 장애인들이, 장애인분들이 병원에 좀 의료 그런 혜택을 좀 잘 받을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제도를 이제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장애인분들이 건강 주치를 좀 정하면 건강, 건강 주치의가 장애인들에게 어떤 건강 문제가 있는지 아, 평가를 해서 어, 그 문제를 이제 관리를 해주고, 예를 들면 뭐 고혈압, 당뇨 같은 게 있으면 그런 걸 관리해주기도 하고, 또 그런 건강 문제를 유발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또 요인들, 예를 들면 비만이라든지 또는 뭐 음주 또는 흡연 이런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교육도 좀 저희가 시켜드리기도 하고, 또 비대면 건강관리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전화로 유선상으로 이제 상담도 해드리고, 또 건강 문제가 있을 때 저희한테 연락해서 이렇게 관리도 해드리기도 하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저희가 또 방문진료 서비스가 그 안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 예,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통해서 장애인분들이 건강을 좀 잘 관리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제도입니다. 예, 이천이십일 년에 이 제도가 있다는 걸 처음 알게 되었어요. 제가 실제로 병원에서 진료를 하면서 장애인분들을 많이 잘 만날 기회가 없었는데, 아마도 그 이유가 병원에 오기가 좀 불편해서 그러신 것 같아요. 근데 이 제도가 있다는 걸 알게 되고, 이 제도에 참여하려면 교육을 상당히 많이 받아야 하더라고요. 그래도 교육을 받아서라도 이렇게 좀 참여하는 것이 장애인분들 건강에 좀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이천이십일 년부터 신청을 해서 여기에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장애인 건강주치 시범 사업에서 제공하는 서비스 중에서 이 방문진료, 이 왕진이 상당히 장애인들에게 도움이 되는 서비스라고 생각을 해요. 이 건강주치의 어떤 뭐 진료 영역에 따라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 저는 가정의학과 전문의로서 이제 주로는 여러 가지 뭐 예를 들면 고혈압, 당뇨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만성질환도 관리를 해드리기도 하고, 가서 필요하면 뭐 혈액 검, 혈액을 채취해서 검사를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독감이라든지 뭐 감기 또는 뭐 코로나 이런 급성 어떤 건강 문제 또는 배가 너무 아프다든지 이런 문제가 있을 때에도 어, 그런 부분들도 관리가 가능하고요. 주로 이제 여러 가지 성인병들이 생활 습관의 문제 때문에 많이 생기는데, 그런 생활 습관이 좀 건강해질 수 있도록 문제를 파악해서 필요한 교육을 또 해드리는 그런 이제 서비스도 방문진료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장애인 건강주치 시범 사업은 전국적으로 이루어지는 사업입니다. 뭐 이론적으로는 어, 제주도에 계시는 장애인분들이 서울에 있는 건강주치의를 선택을 해서 주치의로 이제 정할 수도 있지만, 혹시 뭐 병원에 이제 와서 어떤 서비스 진료를 또 받아야 될 수도 있겠고, 한편으로는 방문진료 서비스 같은 거를 받으려면 먼, 멀면은 좀 쉽지 않기 때문에 주로는 여러분 주변에 계신 건강주치의와 이제 이렇게 연결을 하는 게 도움이 되겠고, 예, 기본적으로는 전국적으로 예, 이루어지는 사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이 장애인 건강주치의를 참여할 수 있는 장애인은 아, 작년까지만 해도 중증 장애인만 대상이 됐어요. 근데 금년에, 어, 금년에 좀 새롭게 지침이 바뀌면서 모든 장애인, 그러니까 중증 장애인 포함해서 경증 장애인도 어, 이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조금 중증 장애인과 경증 장애인 그 장애 상태에 따라서 받을 수 있는 서비스의 어떤 횟수라든지 이런 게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 아, 중증 장애인분들은 연간 이십사 회까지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 경증 장애인들은 일 년에 사 회까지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이 장애인 건강주치에서 뭐 제공하는 여러 가지 뭐 평가라든지 교육이라든지 또는 방문진료의 전체 이제 수가가 있는데, 건강보험인 분들은 전체 수가의 십 퍼센트를 기본적으로 부담을 하는 거고, 그리고 어, 차상위 계층이나 의료급여 수급권자는 어, 비용 부담이 전혀 없습니다. 한편으로는 이제 서비스 중에서 비대면 뭐 환자 관리라는 게 있어요. 전화로 이제 상담해주고 교육하는 건데, 어, 이 서비스와 또 한, 또 한 가지는 고혈압, 당뇨병 있는 분들에게 어, 정기적으로 일 년에 여러 차례 이제 피검사를 해주는 어, 건강검진 바우처라는 게 있는데, 요 비대면 환자 관리와 건강검진 바우처는 건강보험이 있는 분들도 무료로 본인 부담 없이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아, 이 장애인 건강주치 제도에 제가 참여하면서 특별히 이제 방문진료 또 왕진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서비스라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장애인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겠다 싶어서 제가 어, 주변 분들한테도 권유하고 또 주변에 있는 장애인분들, 저희 병원에 오신 분들에게도 알려드리고 하는데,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이 제도를 잘 모르세요. 그래서 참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어, 가능하면 많은 분들이 이 어, 제도를 좀 활용을 해서 어, 여러분의 건강 주치의를 좀 두시면 좋겠고, 그래서 언제든지 건강 문제가 생겼을 때 전화로 할 수가 있고, 또 내가 필요할 때 아, 우리 집에 와서 나를 좀 돌봐줄 수 있는 그러한 어, 주치의를 좀 가지셔서 어, 여러분들 건강을 좀 잘 아, 관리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신 여러분, 아, 여러분들께 참새TV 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